예배 드리는 1시간 동안 성도들을 졸게 하는 목사는 하늘나라 가야 된대요. 오늘 한 분도 졸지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정말 잊지 마세요. 그런 찬송을 이렇게 늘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기도하려고 눈을 딱 감으면 앞이 캄캄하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몰라서 기도를 못하는 분도 많고, 또 기도를 하려고 해도 안 돼서 못하고 못해서 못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기도를 왜 못하냐 하면 첫째는 영적인 힘이 없어서 기도를 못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능력 있게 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얼마나 많이 보십니까? 정말 성경을 여러분들이 삼세끼 밥 먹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모하면서 열심히 보십니까? 아멘이 없으십니까? 저는 예수님 믿고 나서 성경을 볼 때 하나님 그분에 대해서 알고 싶고, 그리고 그분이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알고 싶어서, 그리고 하나님께 정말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성경을 미친 듯이 봤습니다. 근데 성경을 미친 듯이 보다가 제가 배운 게 있습니다. 저는 정말 부럽다 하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려는 일을 내 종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그 말씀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친하면 이렇게 말씀하실까 싶은 생각이 들면서, 야, 나도 이렇게 하나님하고 친한 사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말씀 보면서 했었습니다. 또 하나는 모세입니다. 모세한테는 사람이 이렇게 친구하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대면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심지어는 모세한테 너만 주의 종이냐? 우리도 주의 종이야 하면서 막 대적했던 사람들에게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의 종이면 다 주의 종인 줄 아냐? 모세는 특별히 나하고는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는 관계야 이러면서 모세를 딱 이렇게 두둔하는 걸 보면서, 야, 정말 모세가 얼마나 하나님하고 친했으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렇게 두둔하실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부러웠었습니다. 나도 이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또 다윗을 보면 매사에 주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갈까요 말까요? 싸울까요 말까요? 계속 물어볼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나가라, 싸워라, 그리고 이렇게 싸워라, 계속 작전까지도 하나님이 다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야, 정말 이렇게 구체적으로 질문하니까 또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야, 이렇게 정말 하나님하고 이렇게 절친하게 이렇게 잘 지내는 다윗처럼 나도 이렇게 하나님하고 교제하면서 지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솔로몬이 막 1000번제를 드렸을 때 내가 너에게 뭘 줄까 하고 이렇게 주님이 감동을 받으시니까 이렇게 물어봤던 것처럼, 야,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니까 하나님께서 완전히 그냥 딱 정말 열어가지고 막 하나님이 다 부어주시는구나. 나도 이렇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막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기쁘시게 할까 하면서요, 제가 이렇게 새벽 기도부터 이렇게 예배란 예배는 빠지지 않으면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라고 해가지고 제가 하나님하고 대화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제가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을 막 간절하게 막 원하는 그런 그 기도로 시작을 한 기도가 아니라, 물론 제가 그때는 몸도 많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기 위해서 기도를 한 게 아니라 하나님 그분하고 교제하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제가 기도를 하기로 이렇게 마음 먹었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를 할 때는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아, 기도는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는구나. 근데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하는 게 뭔지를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제가 이제부터 기도하려고 하는데 성령님께서 제 기도 좀 인도해 주세요 하고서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하면 갑자기 그냥 제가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그 기도 제목이 팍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아, 이거 기도하라는 거구나. 그리고 제가 이렇게 기도하고 또 갑자기 그 기도를 이렇게 끝날 쯤 되면 또 다른 생각이 또 팍 타면 아, 이거 기도하라는 거구나. 그러면서 그 기도를 이렇게 따라서 따라서 이렇게 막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제 더 이상 생각이 안 나서 눈을 딱 뜨고 보면 새벽 기도 갈 시간이었어요. 그러면 다시 또 그 성경책 끼고 다시 또 이렇게 새벽 기도를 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 믿자마자부터 철야라는 거를 모르는데 매일매일 철야를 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중보기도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중보기도를 기쁘게 생각하시는 기도인지 그거를 경험하게 됐고, 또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건지를 제가 주님한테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얼마나 기도하는 거를 기뻐하시고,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이렇게 기도가 올라오기를 이렇게 기다리시고 계시다가 올라온과 동시에 벌써 응답을 다 이렇게 내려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기도를요 끝까지 하지 못해서 중간에서 포기해서 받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걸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뭔가를 막 이렇게 찾다가 뭐 이렇게 구하려고 하다가 막 이렇게 구하는데 아이 안 되네. 그래서 아이 그냥 그러면 이제 포기해야 되겠다 하고 중간에서 포기하면 그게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리고 갑자기 내가 만약에 중요한 걸 떨어뜨렸는데 그거를 막 찾다가 없네 하고서 제가 그거를 만약에 중간에서 포기한다면 그러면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리고 내가 뭔가 막 문을 막 두들기는데 문이 안 열린다고 해서 이거 안 열리네? 그리고 중간에서 이렇게 딱 포기하면 너무 아까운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냥 열릴 때까지 두들기고 찾을 때까지 이렇게 찾고 그리고 열심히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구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기도를 하는데 문제가 거의 해결될 이제 그 징조가 보이면 그때부터 마음이 편안해져 가지고 기도가 다시 이렇게 느슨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가 함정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할 때는 끝까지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를 해야지, 이제 벌써 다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기도를 포기하면 일이 잘 되다가도 뒤에서 갑자기 엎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기도하셔야 돼요.